안녕하세요 보비대리입니다. 소개해드릴 차량은 벤츠 243 AMG입니다. 차량 보시겠습니다. 2017년 6월식으로 5 1 0 0 0 k m 대를 주행한 차량입니다. 깔끔한 화이트 컬러가 적용된 정식 출고 차량입니다. 20인치 휠 타이어입니다. 엔진룸 보시겠습니다. 실내입니다. 스테링 리모컨과 헤드시피트. 크루즈 컨트롤이 적용되었습니다. 계기판 보시겠습니다. 이기판상 주행 거리는 5 2 335km입니다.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었습니다. 센트리스야 보시겠습니다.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 어라운드 뷰 전방 카메라가 적용되었습니다. 파노라마 쏠로프입니다. 주 셔서 보시 겠 습니다. 트렁크 보시 겠 습니다. 이상 으로 뽑을 드림 이었 습니다. 감사 합니다.